형우리가 돌아왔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공뽑기 가보도록 하죠. 공뽑기 가보도록 하죠. 가기만 해봐. 메리기니 가기만 해봐. 나 노래 안 해줘. 자, 이주혜 선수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주혜 선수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베코인 루메 가자. 자, 일단 여러분들 이주혜 루메니게 먼저 갈게요. 이주혜 선수. 자, 덕배는 제가 있기 때문에 덕배는 필요 없고요. 자, 케인은 저 너무나도 갖고 싶어. 케인이 골결이 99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번에 킥파워까지 버프됐기 때문에 95, 킥파워 95. 이보다 좋은 케인은 나오기 힘들 수도 있다. 케인은 무조건 뽑아야 된다. 자, 그리고 콰드라도. 콰드라도 원래 사이드 미드필더에서 지금 이번 작은 라이트 풀백으로 내려갔네요. 뭐 일단 사이드 미드필더도 가능하긴 한데 얘는 굉장히 공격적인 거시기죠. 얘는 필요 없고요. 자, 포그바는 패스 말고는 뭐 골결도 안 좋고 수비도 좋진 않아요. 그래서 좀 애매한 선수다. 애매한 선수다. 필요 없다. 자, 자는 커난이 4입니다. 무려 커난 4예요. 자, 굉장히 커난이 안 좋고 골결이랑 뭐 스피드는 골결도 그렇게 좋지도 않고 스피드만 좋아해요. 별로예요. 자, 그리고 아즈문. 자, 아즈문이 속도도 준수하고요. 그리고 골결도 90, 그리고 헤딩도 90 이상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얘는 지금 슈퍼조커를 달 수 있는 그 기술 칸이 있단 말이에요. 얘는 슈퍼조커를 단다면은 충분히 톡톡히 슈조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않을까. 아즈문은 위시입니다. 아즈문 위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사비치. 얘는 좀 애매하네요. 싫으네요. 별로네요. 자, 하키미. 하키미? 오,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 수비 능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저는 수비 능력이 좋지 않은 그런 선수를 별로 풀백을 좋아하지 않는데 굉장히 66에 36. 그렇다고 뭐 패스가 되게 좋지도 않은데 근데 골결이 좋네. 풀백 치고는 참 희한한 선수네요. 필요 없어요. 자, 라즈코브치키? 라즈코비치? 라즈코비치? 라코비치? 필요 없습니다. 곤잘레스 풀백이네요. 아, 센터백이네요. 6, 4, 24. 오, 수비 센스 95 이상 올라가네요. 95 이상 올라가고 속도는 그냥 평범하고요. 키가 작아서 헤딩이 좀 애매하겠네요. 이거 헤딩 좀 약하겠는데. 자, 오타비오 라이트 미드필더 속도는 90 초반까지 올라가고요. 패스가 좀 준수한 슈퍼조커군요. 골결도 애매하고 그냥 그렇군요. 자, 저희 위시는 케인과 아즈문만 뽑으면 되는 것 같군요. 자, 우리 케인과 아즈문이 나오면은 바로 멈춰보도록 하죠.
맨시티 클셀도 벨기에 국셀도 2주 뽑았건만 덕배는 볼 수가 없네요. 오, 덕배 근데 진짜 좋아. 이번 장은 좋아요. 저번 장보다 훨씬 좋아. 자, 갑니다이! 갑니다이! 케인과 아즈문 갑니다이! 응? 노구리 목소리 좀 아껴요. 어떻게 아끼면 될까요? 나그네님 구라, 나그네님 구라. 얼마나 간절하면 2주에 루메니게 <laughs> 갖고 있다. 자, 이탈리아? 뭐 방금 이탈리아 간 거 아니었어요? 이탈리아냐? 라치온가? 아이, 쓸데없는 거다. 아이! 룸에 있어서 마테우스 보고 갔는데 22,500코인에 루메2 마테주네. 오, 노글림 좋아하는 헤딩 공격수네요. 아즈문이요, 그죠? <clears throat> 사비치군요, 사비치. 자, 사비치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 저저번 장만 해도 사비치 쓸만했는데, 그죠? 저번 장인가? 저저번 장. 배상우님 축하해주셔서 400코인에 루메니게 나와서 와우, 완전 축하드립니다. 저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자, 케인과 아즈문 너무 축하드려요. 김인호님 구라. <coughs> 김인호님 구라. <coughs> 권영재님 오셨군요. 권영재님 구라. 캐틴 차라님 구라. 아이고, 자아 나왔다. 아유. 우리 오영재님 2주 콰드라도 알바로 2. 알바로 2. 자, 우리 쓰잘데기 없는 자아가 나왔군요. 커나니 4가 뭡니까? 커나니 4가 뭐예요? 에이, 이게 뭐예요? 얼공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지금 이게 제 얼굴이라니까요? 사자코닝구라, 사자코닝구라, 트리플 사비치? 나람. <coughs> 자, 케인! 케인 나와라, 케인! 케인! 그렇지, 그렇지! 자, 케인 나왔죠? 덕배만 아니면 돼, 덕배만 아니면. 액땜을 제대로 하는군요. 액땜을 제대로 하는군요.